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벚꽃 구경들 다 하셨습니까? 개나리꽃, 산수유꽃, 그 다음에 이 벚꽃, 지금 여기 벚꽃이 쫙 피고 있는데 어제 뭐 비가 좀 살짝 와서 꽃잎에 묻어있던 먼지들이 다 씻겨 내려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하고 맑고 화사한 색깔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 중에 꼭 한번 벚꽃 구경을 통해서 그동안에 움츠렸던 그런 찌그러진 마음들이 있으면 다 펴고 좀 멋있는 이런 여름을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벚꽃 구경을 꼭 한번 하시면서 이 우울했던 마음들 좀 쫙 날리도록 그렇게 하세요. 오늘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치매를 예방하고자 또 뇌질환의 어떤 무서움이 있다면 김장김치를 먹어서 이러한 무서움을 떨쳐버려라 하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신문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치매와 뇌질환을 막으려면 장을 건강하게 하라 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장이 건강하면 뇌와 정신이 건강하고 치매에 안 걸린다. 이런 내용을 위주로 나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장과 뇌 연결축 이론을 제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뭔 얘기냐면 장에 존재하는 미생물이 뇌와 장을 연결하는 신호 전달 역할을 수행해서 이 장의 어떤 그 좋은 것들이 영향을 뇌까지 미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화, 이 장의 어떤 문제가 소화, 면역계, 뇌, 정신건강 영역까지 이렇게 점점 점점 장의 이런 기능들이 확산돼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장이 건강해야 장수한다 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과학적으로 하나씩 둘씩 입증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장이 건강한 게 어떤 거냐 이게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배합비율이 8대2 비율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8대2 비율을 갈 때 효소의 활성도가 또 높아지고 풍부해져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기초를 마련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 장과 뇌의 연결축 이론은 미국의 컬럼비아대 의학부에 있는 신경생리학자인 마이클 거숀 교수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소화장애가 발생하고 체했을 때 머리가 아픈 것들이 장과 뇌와 연관이 있다 하는 내용을 설명을 했고, 또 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은 세로토닌의 95%가 장에서 생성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뇌를 제외하고 행복 호르몬인 <coughs> 세로토닌이 발견되는 곳이 유일하게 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과 뇌는 그냥 한 통 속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그 일본 국립장수의료센터에서는 장내 미생물과 치매의 연관성을 분석한 자료가 있습니다. 건망증을 치료받고 있는 남녀 128명, 평균 나이가 74세입니다. 74세 이상인 사람들 128명을 대상으로 이 대변 속 세균의 DNA와 장내 세균총을 분석한 결과 치매 환자들의 장에는 박테로이테스라고 하는 이런 균이 정상 환자보다 현저히 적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박테로이테스는 독성 물질을 분해하는 인체에 아주 이로운 균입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들은 이런 게 적기 때문에 이 독성을 분해하는 이런 박테로이테스 균이 적기 때문에 치매 잘 걸리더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발효 음식이 장내 유익균을 풍부하게 이렇게 장내 세균총을 확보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건망증이 있는 사람이거나 또 뇌 기능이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은 김장김치를 자주 먹는 것이 뇌 건강을 위한 아주 좋은 식습관이다 라고 이렇게 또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건망증 있는 사람은 김치를 자주 먹어라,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 토속 음식 뭐 이런 것들을 자주 먹으면 우리 몸 내부의 유익균의 이런 세균총들이 정상적인 이런 배합 비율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국제학술지 네이처 미생물학지는 뭐가 실렸냐면 <clears throat> 벨기에 루벤 가톨릭 의대 레가 의학연구소 연구팀들이 연구한 내용이 실렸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1054명을 우울증 환자에게 우울증을 앓고 있는 이런 1054명에게 이런 환자에게서는 염증성 장질환인 크론병을 일으키는 세균과 신경활동을 억제하는 뇌 속 물질인 가바를 만드는 세균이 훨씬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울증 환자에게는 크론병을 일으키는 세균이 많고 신경활동을 억제하는 뇌 속 물질인 가바를 만든 이 세균이 많았다 하는 겁니다.
반면에 염증을 치료하거나 도파민을 생산한 두 종의 세균이 우울증 환자에게는 없었다. 즉 염증, 우울증 환자에게는 염증도 많고 행복 호르몬이 잘 분비되지 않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도 <coughs> 굉장히 <coughs> 연구가 많이 되고 있다. 또 장내 균총의 변화가 인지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또 나와 있습니다. 치매로 진단된 또는 치매로 진전 이렇게 된 60세에서 95세 노인들 60명을 대상으로 유산균과 이러한 그 발효 음식을 자주 먹이고 이런 것들을 12주 동안 섭취한 결과 인지 기능이 약 27.9%가 이렇게 향상됐더라 하는 내용을 이렇게 밝혀내고 있습니다. 또 그러다 보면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장내 세균의 유익성을 활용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식생활 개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류와 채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고, 즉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은 치아의 배합 비율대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괴기나 생선을 꼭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기 먹을 때는 고기 면적보다 4배 면적이 넓은 이런 쌈과 야채, 채소를 같이 먹는 게 좋다는 겁니다. 유익균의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 채식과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함유된 김장, 김치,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새우젓 이런 것들을 자주 먹는 게, 또 발효식품을 많이 섭취하라라고 식약처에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죠. 그게 뭐죠? 발효 양념이 보약이로다 라고 하는 그 내용을 올린 것도 전부 다 맥락이 같습니다. 뭐 김치가 뭐 어떻다고 이거 떠드는 놈들 왜 이런 얘기할 때는 어디 땅속으로 숨어서 하늘로 솟아버렸나? 꼭 물방개 뒷다리 부러지는 소리를 냅다 텔레비에서 뿌리더니 이런 얘기가 나오면 다 어디가 있어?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완전히 쥐구멍으로 들어가 있다가 또 뭐 또 얼마 있다 또 기어 나와요. 슬금슬금 핫바지 방구새에 또 기어 나와요. 뭐 김장 김치가 어땠다니 또 쓸데없는 소리 또 냅다 짓거리다가 또 뭐 이런 얘기 나오면 또 얼른 또 사라지고, 그건 공부를 안 하고 있다는 거야. 이런 이론들이 나오면 이론에 맞게 얘기를 해야지. 지가 괜히 떠들고 김장 김치 먹으면 뭐 위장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위암이 발생한다고 그렇게 냅다 텔레비 와서 냅다 내 질리던 놈들이 지금은 다 어디 갔어?
다 뒤져버렸어? 아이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특히 항생제를 먹었던 사람들은, 또 먹고 있는 사람들은 특히 이런 발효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된다. 이렇게 식약처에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걸 동양의학적 소견으로 정리하면 발효 음식, 발효 양념을 자주 먹자. 이건 아주 우리 고유의 음식을 자주 먹자는 겁니다. 우리 고유의 음식은 간장, 된장, 고추장, 그 다음에 식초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음식의 조리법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고유 음식을 자주 먹을 때 우리 몸 속에 있는 유익균과 유해균, 세균총들의 비율이 맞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또 우리 고유의 이런 음식을 먹으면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몸 안의 부패와 불필요한 노폐물들을 빨리 흡착 배출하는 이런 효과 때문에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이런 인스턴트 음식 이런 걸 좀 줄이자. 그 다음에 냉장 음식을 좀 줄이자. 그리고 즐겁게 식사하라. 그건 우리 동의보감에도 아기유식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식사는 즐겁게 해야 이 위장도 즐겁게 이렇게 활동을 한다. 그래서 인상을 쓰면서 먹으면 위장도 찌그러뜨려서 이 활동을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성질난 채로 밥을 먹으면 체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 마이클 거션 교수는 뭐라 했어요? <clears throat> 이걸 뭐 장과 뇌 연결축 이론이라고 <clears throat> 뭐가 이렇게 말이 이렇게 복잡하면 안 좋은 거예요. 그냥 식사는 즐겁게 여럿이 궁시렁대고 떠들면서 먹는 것이 가장 보약이다. 그러면 장내 세균총이 배합비를 스스로 맞춘다. 어떤 음식을? 우리 고유의 음식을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새우젓 이런 음식으로 만든, 또 발효 음식, 발효된 이런 그 뭐죠? 양념으로 만든 음식이면 최고의 좋은 뇌 건강과 여기 뭐라 했어요? 치매, 뇌질환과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식사하라. 무병장수를 위하려면 우리 고유의 음식으로 바꿔라. 서구식 음식을 자주 먹으면서는 절대 무병장수할 수가 없다. 그리고 또 이러한 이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을 만들어 먹는 데는 그런 것들을 섭취하는데 또 이와 함께 같이 해야 될 것이 우리 몸속에 효소가 풍부해야 됩니다. 그 효소가 풍부한 이런 음식이 천연 곡물 효소를 몸 안에서 생성할 수 있는 게 바로 생식이에요. 체질에 맞고 또 건강 정도에 맞는 이런 체질에 맞는 생식을 먹으면, 이 생식을 먹으면서 발효된 양념으로 만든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식초 들어간 음식들을 같이 병행해서 먹는다면 우리 몸속에 세균총의 배합 비율과 또 풍부한 이런 그 효소로 인해서 우리 몸의 활성도가, 효소의 활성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효소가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소화 효소, 우리 몸속에 효소 없이 밥을 한 끼 먹으면 그것을 분해해서 배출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약 8만 시간이 걸립니다. 그럼 다 죽어 자빠진다는 거죠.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래서 효소가 풍부해야 됩니다. 그 효소가 풍부한 게 천연 곡물 효소, 그게 바로 생식입니다. 그래서 생식을 먹고 우리 고유의 음식을 통한 식습관으로 이렇게 바꾼다면 치매는 걸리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봅니다. 그게 바로 여기 무슨 이론? 그 장뇌 연결축 이론, 마이클 거손 교수가 이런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이거 벌써 우리 옛날부터 다 얘기했던 거예요. 아기 유식 즐겁게 먹고 깔깔거리면서 먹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고, 그리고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에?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1대1 맞춤식으로 먹으면서 이런 김장김치를 자주 먹는 이런 식습관으로 바꾼다면 무병장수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을 갖춘다. 이게. 거기다 운동만 조금 한다면 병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어떻게? 뇌혈관 질환, 그죠? 뇌질환과 치매 없이. 연대 지금 보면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치매 환자잖아요. 치매 걸리지 않은 거죠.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치매 걸리면 너무 무섭지 않냐고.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치매에 안 걸리도록 하면 되지. 안 걸리게 하는 게 뭐예요? 유산균이 풍부한 이런 발효 음식을 자주 먹는 게 치매를 걸리지 않고 치매를 예방하는 그런 음식이에요. 근데 뭐 그냥 뭐 어디 뭐 외국에서 들어온 게 뭐 그렇게 그냥 살찌는 음식이고 좋은 음식이 뭐냐, 그걸 냅다 먹고 그게 자랑인 것처럼 뭐 얘기하고 결국 맨 나중에는 치매 걸려가지고 이렇게 되고 있지. 예라, 아이고. 이해가십니까? 발효 음식, 발효 양념으로 만든 음식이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습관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보니까 뭐 별것도 아니죠. 그냥 우리 고유의 음식을 먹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식습관이었다라고 이렇게 자랑하고 싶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뭐 김장 김치를 빨아먹는다느니 뭐 이런 메뚜기 똥 싸는 소리도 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의 고유 음식 그냥 마음껏 마음껏 드세요. 그러면 치매 걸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장내 세균총의 배합비율 8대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8대 2 비율을 맞춰준다면 무병장수할 수 있는 기초가 탄탄해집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조금만 걷는 운동을 한다면 아무 문제 없이 무병장수할 겁니다. 오늘 무병장수의 비결, 또 하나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화이팅! 김장김치 많이 먹고 치매를 예방합시다.